고맙습니다. 저희가 이제 파크 골프를 이제 시작한 지는 약 한 팔 년 됩니다. 팔 년 만에 저희가 골프 용품 시장에서는 이제 저희가 일 등으로 자리를 매겼고, 저희가 시장 점유율은 약 육십 퍼센트 점유율을 가지고 지금 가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지금 구장, 파크 골프 구장 만드는 사업도 왕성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스크린 사업부를 이제 제가 이제 계획했는 약 일 년 전에 제가 저 야망을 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이 시장이 앞으로 또 다가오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하고 지금 연구 개발을 했는데, 지금, 지금 나오는 프로그램은 아직까지는 미완성 프로그램입니다. 예, 미완성 프로그램인데 앞으로 이제 제가 오월 한 뭐 십 일경 돼가지고 완벽한 프로그램을 출시하려고, 이 공간이 아니고 여기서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공간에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제품을 출시했을 때는 또 일반 구장에서 이제 만들어진, 다른 메이커에서 만들어진 그 스크린은 좀 저희 이제 따라오기 힘들지 않느냐 그런 계획을 갖고 뭐 한목에 좋은 제품 터뜨리려고 또 밤새 고민하고 만들고 연구하고 있다고 그래 보시면 됩니다. 제품이 정말 좋은 제품이 나옵니다. 기능성 제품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 일본 뭐 삼백만 원짜리 이 제품을 보면은 특별한 게 없어요. 이렇게 열어보면 나무에 깎아가지고 이제 사포트 하나 뽑는 그런 수준인데, 저희는 백만 이상 가는 것부터는 기능성 제품이 다 들어가 있어요. 사포트에 기능이 들어가 있고 헤드에도 기능이 들어가 있고, 고가에 뭐 저희 최근에는 또 풀사조 제가 최고 비싼 용품인데, 그 클럽은 저희들이 뭐 금이 한 돈 들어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가격을 올릴 수가 없어가지고 금을 한 돈, 처음에 이십삼만 원에 금을 한 돈 매입을 했는데 지금 오십이만 원에 금을 이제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한 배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근데 왜 이제 가격을 올린 그 클럽을 만들게 됐느냐 하면, 일본 가가 비싼 제 삼백만 원짜리 막 사고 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고급 제품을 만들어 보자. 그만큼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만들고 이, 그 가격이 나오지 않아서 금을 한 돈 여어봤는데 지금 자꾸 금값이 올라가니까 또 십만 원 더 올려야 된다 이런 생각을 최근에 가지고 있는데, 자꾸 이제 그건 금을 뭐 어떻게 가격을 뭐 깔, 깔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런 쪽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저희 회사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저희가 올해 그 매출이 천억 이상으로 올라가지 싶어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 이제 상장을 내부적으로 지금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외부 감사도 다 받고 있고, 일단 내년 한 뭐 중순 정도 돼가지고 이제 그 시장에 코스닥에 지금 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뭐 그런 과정이라든지 지금 외국에서 많은 분들이 하루에 엄청나게 찾아옵니다. 회사에서만은 뭐 줄 서가 기다립니다.
요 상담을 하려고 어떻게 하면 구장을 좀 지어주고 또 우리가 채를 좀 우리가 자기네들 수입을 해가 가겠대요. 어, 지금 이제 미국에서도 여섯 팀들이 이제 미국 이제 미국이 오십 개 주로 이상 되는 줄 알고 있는데 그걸 짜, 짜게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지금 현재로 세 명이 이제 계약을 할 단계고 계약금만 들어오면 됩니다. 그 지금 현재 중국에도 올해 한 이백 개 구장이 탄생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불이 붙고 있어요. 파크골프 시장이. 그래서 동남아는 뭐 이제 태국 같은 데는 뭐 벌써 구장이 또 활성화되고 있고 그런 쪽인데 전 세계적으로 이태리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이제 파크골프 붐이 일어난다고 그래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또 이제 최근에 그 지금 이제 우리 K 파크골프가 전 세계로 나가는 계기가 또 일본은 약간 주춤을 하는데 또 일본에서 어, 한국에서 이 파크골프가 이렇게 성행을 하니까 또 자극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얘네들도 조금 이제 활성화가 좀 되는 것 같고 느낌적으로. 그런데 앞으로는 저희가 전 세계를 제패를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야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스크린 시장에 이제 저희가 도전을 했습니다. 만들면 어차피 잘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만드는 과정에서 약간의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저희가 이제 일 년밖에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일 년 저희가 완벽한 제품 나온다 하면 일 년 한 오 개월 정도는 저는 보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오월 뭐 중순이나 이때 나오는 제품은 일단 뭐 최고의 제품이라고 그래 보시면 그래픽이라든지 앞으로 이제 기계의 어떤 그, 그 용량이라든지 이것도 골프존에 이제 뭐 준하는 제품을 만들려고 이제 엄청난 투자를 했어요. 지금 한 사십억 이상 투자를 했는데 앞으로 한 오십억 정도는 투자를 해야 완벽한 제품이 나오지 않느냐. 계속 여, 이런 제품 이렇게 뭐 그 하다 보면 계속 돈이 들어갑니다. 그래도 그거 뭐 또 하면 투자는 되지만 또, 또 좋은 제품 나오면 불 붙기 시작하면 감당이 불감당이거든요. 그래, 그렇고 지금 그 예식장 가시는 분들이 손님이 없어요. 요새 젊은 사람들이 뭐 잘 뭐 그 어린 아들도 잘 안 나오다 하다 보니까 저 생, 저기 그냥 뭐 출생이 안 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전부 다 이제 파크 골프 스크린 사업으로 이제 상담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런 쪽이라든지 여러 사람들이 이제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좀 된다 하면 막 들이대지 않습니까? 뭐 그런 쪽이라 지금 현재. 그래서 저 국내에 어느 정도 점령이 되면 전 세계로 나가야 된다. 뭐 저희가 피닉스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기에 계신 분들이 저희 회사를 키워주는데 주역이 되시는 분들이라고 저는 늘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저희하고 함께하고 늘 보살펴 주시고 또 이때까지 클 때까지 뭐 음으로 양으로 많이 도와주신 분이 다 오셨고 앞으로도 그 대한민국의 일 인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한시도 잊어본 적이 없고, 또 처음에 어려울 때 여러분들이 다 우리 국산품을 애용해 주신 덕분에 여기 다 오셨다고 보고, 지금 그 대한민국의 파크 동호인이 몇 명 정도 되냐면 약 한 육십만 명 정도 됩니다.
앞으로는 삼백만 명까지 저는 판단하기 늘어난다고 보고 더 이상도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늘어나 보는데 전 세계적으로도 이제 붐이 탄다면 이게 저희가 뭐 그 미래의 삼성전자가 안 된다는 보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 그런 야망을 가지고 모든 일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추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무쪼록 이제 건강하시고 또 이렇게 와주셔서 바쁘신 불구하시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습니다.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 피닉스와 함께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 파크골프 협회장 이근형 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파크골프 협회 정, 정장수 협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서울시 골프협회장 이영우입니다. 아, 먼저 스크린 파크골프 개업식을 치르시는 우리 장세주 회장님 아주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어, 용품 하면은 피닉스 또 정, 전국에 진짜 점유율이 아주 많을 정도로 제패를 했고 또 세계로 뻗어가는 이 피닉스에서 또 이 스크린 파크골프를 또 시작하셔갖고 이 피닉스 이름 뜻처럼 불사조가 돼서 훨훨 날아가고 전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날이 곧 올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우리 저 장세주 회장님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어, 스크린 파크골프 어, 번창하기를 무궁한 발전을 어, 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신 모든 분들 가정의 행복과 어, 기쁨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천시 협회장님 이근형 협회장님 축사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장세주 회장님 이하 어, 피닉스 가족 여러분, 예, 이렇게 파, 피닉스 파크골프 발전하게 노력하신 여러분들의 노고를 기, 높이 치하드립니다. 예, 제가 오늘 와서 쭉 설명을 들었는데 우리 피닉스가 세계적인 일류 기업이 될 것만 같습니다. 자, 우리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 꼭 우리 한국을 빛낼 수 있는 기업이 되시길 거듭 기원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경민입니다. 네. 아, 저희가 사실 그 파크골프를 어, 한 작년에 이제 처음 회의를 해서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 이제 피닉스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오비에스에서 이제 첫 회를 시즌 원을 시작을 했는데 시청률이 아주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다 피닉스 덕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야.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저희가 또 시즌 투를 준비하고 있는데, 뭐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연예인들이 제가 이제 약간의 인맥이 있고 그래서 다 또 과거를 알기 때문에 안 나올 수가 없는 그런 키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나오게 돼 있고, 그다음에 또 우리 피닉스에서 또 시즌 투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피닉스를 알리는데 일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골프 그 업체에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피닉스 치시는 분들은 좀 다 외모들이 전부 다 뭐 상당한 수준에 예, 있는, 예, 얼굴 보고 뽑았나 봐요. 너무 잘생긴 얼굴이 이제 국내에서 보기 힘든 정말 잘생기신, 예, 아시아권에서 보기 힘든 전 세계에서. 그래서 하여튼 앞으로도 저는 피닉스를 위해서 피닉스 가족과 함께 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 사랑하고요. 피닉스를 키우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축하의 마음을 담아 많은 분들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귀한 축하 메시지 보내주신 저희 잠시만요. 파크골프 넘버원 브랜드 피닉스 스크린 파크골프가 실내 스포츠인 스크린 파크골프로의 확장을 축하드립니다. 군위 출신의 걸출한 사업가로 고향 발전에 큰 힘을 보태주시는 자랑스러운 장세주 회장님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오늘 피닉스 스크린 파크골프 개업을 계기로 국내는 물론 세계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것이라 믿습니다. 더 큰 도전과 열정으로 대한민국 파크골프를 선도해온 피닉스 파크골프가 국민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스포츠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다시 한번 피닉스 스크린 파크골프의 개업을 축하드리며 임직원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김영만 전 군위 군수 드림.
아니, 몇 분은 비웃으시는, 비웃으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어, 지금 안 그래도 제가 몇 분을 지금 소개를 할까 뭐부터 해서, 근데 모든 분들이 다 이제 뭐 수구협회장님부터 해서, 예, 다 이제 협회장님 다 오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차라리 아예 오신 분들 다 감사한 분들이니까 모든 분을 소개하자 이랬는데 또 이제, 예, 몇 분만 이렇게 소개하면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서로, 어, 우리 면을 익히는, 예, 그런 의미에서 한 분씩 엔터테인먼트 최유수 이사님 오셨습니다. 아, 예, 아까 오셨죠? 어, 우리 저희들이 이 회사를 저희들이 인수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어, 전국 대회를 우리 피닉스가 지금 팔 회 정도를 했고요. 어, 이제 로얄 미다스는 이 위 업체입니다. 이 위. 이 위 업체인데 항상 자기들 대회를, 자기들 채만 가진 사람이 대회를 하고 싶었는데, 예, 그게 이제 여건이 안 돼가지고 굉장히 이제 열망이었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인수하면서 가장 우리가 로얄 미다스에 해, 에, 했으면 좋은 게 뭐냐 하니까 전국대회를 열어달라 해서, 예, 오월 달에 로얄 미다스 채만 가진 사람들 전국대회를 하고요. 저희들 유월 달에 이제 대회를 하는데 팔 회 대회를 하면서 아무래도 이게 저희가 밑에 있어서 그런지 어쨌든 요구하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충남까지는 올라왔지만 다 이제 경상도 쪽에서 대회를 했어요. 그래서 서울, 경기, 인천 분들이 예, 좀 이렇게 좀 예, 불만이 계셨어요. 예, 그래서 뭐 대구에 있지만은 일 위 업체인데 예, 서, 서울, 뭐 경기, 강원도 와야 되지 않냐 해서 이번에 예, 경기도에서 예, 가평 아니면 양평에서 예, 구회 피닉스 왕중왕전 대회를 할 예정입니다. 유월 달에 예, 그렇게 하고 예, 전국에 이제 각 그 십칠 개 시도별로 한 세네 군데 빼고 나머지는 다 총판 대회를 다 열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피닉스나 어, 우리 뭐 다 가족들 오셨으니까 어, 피닉스 채를 가진 사람들만으로 해서 각 지역마다 이렇게 붐을 만드는, 예, 또 각 지역에 또 경기를 원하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이제 할 예정입니다. 네, 우리 손윤조, 예,
회장님, 예. 아, 예, 두 분 회장님께서 축하해 주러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분들이 이제 우리나라 제품을 인도네시아에서 엄청나게 수출을 많이 하셔가지고 부를 많이 축적했는 분들이고, 저희 피닉스 골프채를 인도네시아에 공급을 하겠다고 제가 약속을 했고, 이제 동남아 쪽에도 계속 가야 되고 뭐 한국에 있을 리가 없을 건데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좋은 파트너 두 분이 오늘 축하해 주러 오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수완 챔피언 또 장정구 챔피언 세 분하고 저희 엠오유를 맺고 저희 이제 복싱협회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말씀 한번 들으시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장세주 회장님과 이 인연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됐고요. 어, 뭐, 파크골프 점유율 뭐, 여기 계신 분들 다 아시다시피 뭐, 최고 아니지 않습니까? 앞으로 뭐, 어, 저는, 어, 우리 지인들하고 장세주 회장님 열렬히 응원하고, 어, 광팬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 어, 제가 저는 이제 복싱을 했었고, 어, 지금도 후배들을 키우는데, 아, 제가 이제 삼월 일일 날 출국해서 영국 런던에서 우리 선수가 세계 타이틀 도전을 해요. 거기에, 거기에, 아, 그 시합의 중계방송이 전국 백오십 개국 나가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 회장님께서 후원을 해주셔서 어, 선수 그 트렁크하고 가운에 아, 피닉스 파크 골프가 아, 아, 로고가 박혀갖고 나옵니다.
오. 와. 와우.
어,
나오는데도
뭐, 어, 장 회장님 덕분에 우리 선수가 아주 파이팅해서 국위 선양할 수 있는, 아, 그런 멋진, 아, 기회가 왔습니다. 하여튼, 아, 우리 선수도 그렇고, 아, 한국 파크골프, 피닉스 파크골프가 아주, 어, 발전할 수 있게끔 저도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 한판 예. <laughs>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어 구로구의 정부일 회장님 오셨으면 정기구독 대 네, 우리 김현재 이사님, 네,
님이 파크골프 피닉스를 만들 회사를 한다고 처음 찾아와서 사업에 대한 그 열정, 여러분과 함께 또 여러분이 계시었기에 우리 장세주 회장님이 이, 오늘 이 자리를
로얄 미다스 전무이사 문희호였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입니다. 어, 스크린 시스템이 어떻게 구현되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을 직접 설명해 주실 연석현 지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파크골프협회 관계자 및 임직원 여러분, 오늘 피닉스 스크린 파크골프 서울지점 개업식에 참석해 주신 덕분에 이 자리가 뜻깊고 의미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모두 피닉스 스크린 파크 골프의 무궁한 성 그 마음을 담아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나옵니다. 다 나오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 현재 지금 진행되겠습니다. 네? 아, 어플이요? 아, 이거는 메모리 저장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 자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거요? 아, 그거는 아.
화이팅!
자.
하나다!